하지만 늘 한결같이 아직도 한 옷만 입고 계시는 분 있잖아요.
그럼요. 아니, 아니, 그 성종이는 뭘 입어도 잘 어울리니까.
네. 그렇죠. 근데 아직도 한결같이 한 옷만 입고 계신 분 있잖아요.
하나, 둘, 셋, 이성열!
나 어제 다르, 어제랑 달라.
아주 그냥.
예.
아, 근데 성열이도 나름 노력하고 있는 게 보여가지고.
아니, 그냥 뭐, 성열이가 재작년 여름에, 아, 그, 굉장히 유명한 메이커 있습니다.
네. 겨울, 겨울. 네.
스포츠 브랜드 메이커의 저지를, 그 저지 두 개로 그의 겨울을 났다는 그런 전설적인 이야기가 망원동에 지금 오고 있는데, 네, 그 저지를 아마 데뷔하고 버렸을 거예요.
네. 네. 아. 네. 아, 그분이 이분이에요?
네, 그분이 바로 저지. 성열 씨, 옷을 잘 입는 멤버. 정말 잘 입어요. 잘 입는다. 뭘 잘 입냐? 정말 옷을 제가 이걸 입고 그 다음날 놓고 다시 이걸 또 잘 입어요. 다시 놓고 또 잘 입습니다. 정말 잘 입어요. 그냥 잘. 옷을 잘 입어요. 그러다 어느 날 봤을 때 색이 바랬다. 똑같은 디자인의 다른 하나를 또 입습니다. 패셔니스타 말고 이 친구 뭐 살림살이 대장 뭐 이런 거 시켜주세요.
아, 저를 얼마나 비참하게 만드시려고.
오늘 제일 멋있게 입고 나온 거예요. 어제 촬영을 했잖아요. 네. 그때 잘 보시면 그때 입었던 티가 혹시 <laughs> 아니 어떻게 된 거죠?
제가 제일 잘났고요. 나머지는 지금 제가 봤을 때 다 별거 없어요.